자, 폰카 구름 자랑대회. 이번에 제가 3등까지 뽑을 텐데, 자, 1등 분에게는 제가 구글 크롬캐스터, 이건 무엇이냐, TV를 보실 때 스마트 TV가 아니신 분들은 이걸 연결하시면 넷플릭스 계정이 있으면 넷플릭스랑 앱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이제 TV로 볼 수 있는, 스마트 TV처럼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이걸 쓰려고 샀는데 제가 그냥 고민하다가 6년 만에 그냥 TV 바꾸자, 스마트 TV로 그냥 바꾸자 해서 이번에 제가 큰 TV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당근마켓에 팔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시청자분들한테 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등분에게는 제가 구글 크롬캐스터를 드릴 거고, 2등, 3등분에게는 제가 치킨 기프티콘을 뿌릴 겁니다. 그리고 추천수가 제일 많은 사람이 1등이겠죠. 투게더 추천수가. 근데 제가 추천한 사람은 좋아요 7을 받습니다. 왜 구름을 정했냐면 요즘 날씨가 좋았잖아요. 구름이 너무 예뻤어요, 그냥. 그래서 누구나 구름 사진은 하나쯤은 찍었을 거야. 안 찍은 사람 없을걸? 그래가지고 비행기랑 찍은 구름 사진입니다. 오! 기대되네요. 날씨가 좋을 때마다 구름을 자주 찍는데 찍는 도중에 비행기가 지나가서 후다닥 찍은 사진이에요. 구름이 특이한 건 아니지만 구도가 이뻐서 간직하고 있어요. 보정이나 크롭은 안 했다고 합니다. 갤럭시 S21 플러스. 우와! <laughs> 레전드다! 뭐야? 와, 이건 진짜 레전드다. 이건 진짜 혹시 제우스세요? 이거 제우스 시점 아니야? 제우스 시점? 진짜 하늘에서 옆에서 찍은 것 같아. 그냥 옆에 구름이 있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다음 사진. 아이폰 8로 찍은 사진이고 보정을 안 했고 집 창문에서 찍었다. 와, 화산 구름. 와, 여기도 구름이고 진짜 이쁘다. 여기 화산에 약간 이렇게 연기 따따딱 이렇게 나는 것 같아. 굴뚝에서. 진심으로. 근데 색깔이 왜 이래 예뻐요? 나 이런 색의 하늘은 본 적은 없어, 진짜. 완전 보랏빛이네요, 그냥. 연보라야, 심지어. 아이유씨가 좋아하는 연보라 느낌의 그런 색이네. 밑에 제 얼굴 같다고요? 어디? 내 얼굴 같다고? 아, 여기 이거? 혹시? 어허, 어허. 와. 근데 구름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뭐야, 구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인정? 구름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집을 수 있을 것 같아. 팔 뻗으면. 자, 그리고 다음 사진. <laughs> 잠깐만. 레전드네, 이거? 곰돌이가 있는데요? 와, 진짜 곰돌이다, 이거는. 와, 진짜 어깨 깡패 곰돌이 같다. 약간 근육 자랑하는 곰돌이 같지 않습니까? <laughs> 씨. 안 그래서도 안 <laughs> <laughs> 수원역에서 롯데 넘어가는 그 구름 맛집. 아, 거기 구름 맛집 맞지? 와, 맞죠? 제가 말했죠. 여기 구름 맛집이야, 진짜로. 여기 가잖아? 사진 찍는 사람 진짜 많아요. 버스 타기 전에 사진 찍는 사람 진짜 많다, 여기. 깜짝이야. 예쁘다. 예쁘네. 여기 뭐야? 얘 그거 닮았는데? 얘 그거 닮았어. 포켓몬의 피존투. 존나 똑같이 생김. 보셈? 이거 피존투 같음, 이거. 피존투 아래로 보고 여기 불이고, 피존투 요거, 눈 여기가, 여기, 이렇게. 나만 보여, 피존투? 보이잖아, 피존투. 피존투. 아니 말고 상상력이 좋은 사람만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진. 와, 뭐야? 야, 진짜 커. 뭔데, 이거? 헐, 뭔데, 이거? 예수님 아니, 뭔데, 이거? 야, 이거 예수님 계신데? 여기 눈이고, 여기 수염이고요. 이거 그리스 로마 신화인가? 여기 머리가 한 올 한 올 다 보여. 내 눈에만 보여, 이거? 야, 머리가 한 올 한 올 다 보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다 보여가지고, 지금 아기 예수를 큰 예수님이 지금 동상을, 이거 눈이고 수염이고 입 해가지고 요거 코고 요 수염, 여기 다 수염이고 머리 이거 다 머리 위 다 머리고 여기는 다 요 머리 수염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이야. 뭐 피규어를, 자기 피규어를 들고 있는 느낌인데? 자, 참고로 저는 무교입니다.
사진 금방 본댔는데 하나하나 스토리 입혀주느라 느려지는 거 개웃겨 크크크크 서넹 다음으아.
스토리를 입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보이는데 어떡해요. 와, 이거 지금 그리스 로마 신화 지금 신들이 회의 열었네 지금. 미쳤다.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뭔데? 아, 그리스 로마 신화 신들이 지금 회의를 열고 있는데? 인간에게 불을 준 그 프로 메테우스, 뭐 메테우스인가? 프로메테우스. 맞아, 프로메테우스. 프로메테우스가 불 줘가지고 까마귀한테 간 뺏겼죠. 이렇게 쪼인다고 이렇게. 제 프로메테우스한테 지금 어떤 벌을 내릴지 회의 중이에요 지금 신들이.
와, 비행기. 님, 혹시 어디 타셨어요? 비행기 밑에 달려있나요? 님 비행기 밑에 대롱대롱 달려가고 있는 거 아니죠? 님 뭐야? 님 밑에 안에, 내부에 안 타고 외부에 타셨나요, 혹시? 아, 낙하산 떨어지면서 찍으신 거겠지? 올라가는 중인가 보다. 님 혹시 인간 맞죠? 아, 나는 썩었나봐. 님들, 나는 썩었나봐. 나 이것도 제우스로 보였어. 나 저 그리스 로마 신화추인가? 이게 제우스예요. 머리고 눈. 그리고 여기 수염 있고. 그리스 로마 신화 여기 여자가 한 명 있잖아. 여기 꼬시고 있어요. 제우스가 여자를 지금. 아씨, <laughs> 거짓말하지 마. 아, 제가 거짓말하지 마. 참새가 이렇게 날아가요? 참새 뭔데 얘 로켓이냐고. 왜 날개를 안 펼치고 날아가? 아니 왜? <laughs> 일출 구름이. 와, 뭐야 이 사람 49개네 내 추천? 야, 이쁘긴 하다 이 사람. 야, 추천 50개야. 뭔데 이 사람 추천. 오, 와, 야, 대박. 네, 이렇게 일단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여기서 이제 1등, 2등, 3등을 뽑아야 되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등 사진입니다. 와, 멋있긴 해. 그리고 2등 하신 분은 이분입니다. 예뻐. 그리고 3등은 비행기를 같이 찍으신 이분입니다. 여튼 이렇게 오늘 컨텐츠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많은 대회 있을 때, 다른 대회가 있을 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때는 구글 크롬캐스터는 아니지만 또 치킨 뿌릴게요. 알겠죠? 빠이요.